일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는 거는.
아, 제가 네. 고생을 해서 얼굴이 까맸었어요. 불과 한 두 달 전? 근데 산소를 제가 하루에 세 개. 그런데 처음에는 아파서 강영희 사장님한테 이거 뭐야, 나 아프잖아 하면서 짜증을 냈어요. 어디 아, 나쁜 게 막 나오나 봐요. 계속 피곤하고 계속 아프고 계속 어떤 때는 맹숭맹숭하고 기억력도 더 떨어졌는데 어느 이렇게 좋아지는 시점에 딱 올라가니까 그 다음부터 기억력이 또렷해져요. 차가 어디서 어디에 주차했는지 몰랐다가 엘리베이터 타면서 내려가면서 차 생각 딱 나고, 키가 어디에 뒀는지 몰랐는데 키 생각 다 나고, 어느 주머니에 넣어서 막 한참을 헤맸던 옛날 생각하면 아, 저 바지 주머니!
음, 음, 음,
<laughs> 이러면서 내가 가더라고요.
와,
너무너무 좋았고 지금은 어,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
음,
제가 식당 할 수 있도록 용기를 준 게 산소예요.
음.
어, 알바를 가면서 열두 시까지 그 알바 저기 분, 분식집에서 제가 김밥을 쌌는데 열두 시에 끝나도 집에 가서 안 피곤한 거예요. 산소를 먹은 날은 한 열 시쯤에 하나 먹으면 한 두 시간을 집에서 또 청소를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야, 이거 진짜 나 옛날처럼 다시 장사해도 되겠구나 하고 용기가 나서 이제 치킨집을 오픈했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이렇게 만날 수 있게 해주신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맛있게 먹어주신, 어, 우리 모든 식구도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